너에게 닿기를! 저 축하할 일 있어요. 드디어 유튜브 구독자 백 명이 넘었거든요. 요호호호호. 어? 구독자 구독자 백 명 달성. 감사합니다. 제가 케이크를 혼자 한 개를 다 못 먹어가지고. 소원이요? 소원? 빌어야지. 소원. 요. 감사합니다. 로또 일 등, 로또 일 등, 로또 일 등. <laughs> 아, 백 명. 요호호. 이거 초 되게 아깝다. 초 되게 아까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다음에 쓸까 이거? 공만 한 개 사면 되잖아. 공만 한 개 사면은 또 천 명 될 거 아니야. 다시 이렇게 봉인을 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이거는 피스타치오 아몬드. 봉 두 개. 와, 쩐다. 감사합니다. 음, 고마워, 고마워. 여러분들 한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감사해요. 진짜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진짜 중간에 많은 고민도 했었고, 중간에 진짜 아, 나 그냥 이대로 계속 해야 되나? 해야 되나? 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되게 뭔가 백 명이 딱 오니까 와, 뭔가 감회가 새롭고, 여러분들이 안 계셨다면 내가 계속 지속적으로 했을까? 여러분들이 기다려주시고 제가 방송 켰을 때 찾아와 주셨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계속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방송을 켰을 때 들어오셔가지고 한 명 땐 진짜 팬미팅 하자. 어? 팬미팅. 상품도 걸고 해가지고 팬미팅 하자. 음, 오늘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달다. 응? 너무 맛있어.
나 옛날 같았으면 울었을 듯. 일만 명 되면 팬미팅 합니다. <laughs> 이거 바나나 맛 되게 맛있다. 이건 뭐지? 음, 약간 신메뉴 같아가지고 골라서 왔는데 피카츄 맛이 아니라 여러분 그거 알아? 구슬 아이스크림에서 바나나 스플릿. <laughs> 알겠습니다. 진짜 일만 명 공약하죠. 응? 일만 명 됐을 시 팬미팅. 응? 그 맛이에요. 딱 바나나 스플릿. 제가 구슬 아이스크림도 유난히 바나나 스플릿 맛을 좋아했거든요. 근데 딱 그 맛이네. 맛있네. 만 명 되면 팬미팅. 아이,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주셔서 제가 얼마나 너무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제가 뭐라고 이렇게 봐주시다니. 위치는 정해봐야지. <laughs> 어? 위치는 정해야지. 팬미팅 장소는 정해야지. 서울로 합시다. <laughs> 아니요, 너무 많이 누르지 마셔. 손가락 아파. 나도 좋아요 막 한번 막 눌러본 적 있는데 손가락 아프더라고. 살 안 찐 게 용타. 아주 그냥 둘이 아주 그냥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주 그냥. 운동 끝. 야야야, 지금 야 지대로 당랑권 빠.
왜? 평강이 헤드락! 평강이 헤드락! 어, 이 자식 강한데? 내 헤드락을 이렇게 버티다니! 평강이 헤드락! 와, 우마이! 아, 라면은 두 봉지 정도 먹어야지. 한 봉지 부족하지? 와. 음. 와, 미쳤다. 너무 맛있잖아. 역시 밤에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어. 백 명 쉽게 어떻게 가? 응? 우마이! 감동인데? 응? 요새 잘생긴 사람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음. 틈새. 감사합니다. 음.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라면 이거 누구 추천이야? 음. 음. 그만 튀겨. 음. 닭가슴살. 아, 나도 닭가슴살 먹어야 되는데.
음. 아, 잘 먹었습니다. 어, 정신없이 먹었네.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열심히 하는 평강 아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